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운수 악보 안보고 통기타 라이브 하기. 네, 반갑습니다. 아, 비가 내일까지 오백 밀리미터 이상 더 온다고 합니다. 네, 각별히 비 피해 없도록, 아, 저지대이신 분들은 각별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어, 비 피해로 고생하시는 여러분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네, 사랑합니다. 네, 오늘은 음, 어, 전철 씨의 예, 해운대 연가죠. 네, 좀 장마철이라 좀 마음은 좀 무겁습니다. 눅눅하기도 하고, 네, 피해 보신 분들 생각하면 마음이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빨리 회복되셔서 힘내시기 바랍니다. 자, 전철 씨, 이제 오늘은 주법을 자유자재로 할 거예요. 네. 네. 네, 여러분들이 보시고, 예, 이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아, 저렇게 주법을 집어넣는구나. 네 박자 속에. 하나, 둘, 셋, 넷. 다 네 박자죠. 네 박자. 하나, 둘, 셋, 넷. 네 박자 속에 넣고, 어, 가족 코드 장단을 맞춰서 가족들끼리 화음을 맞추는 겁니다. 네. 네. 부모님 자식 코드가 총동원돼요. 네, 이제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청력을 기르면서, 음, 어, 이제, 어, 처음에는 서툴지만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너무 틀에 박힌 것만 코드 진행만 하시다 보면 평생 코드 진행만 하시다가 끝납니다. 이것도 역시, 에, 그 주법만 룰만 지키다 보면 평생 끝나고요. 네 박자 가죽 코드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순하게 요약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부딪혀 보시기 바랍니다. 예. 어, 이렇게 제가 하는 모습을 보고 부딪혀서 스스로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네, 좀 스파르타식 교육이죠. 스파르, 좀 자유, 자, 자유방, 자유로운 교육인가요? 네. 좌우지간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하시고요. 슬로우 고고는 많이 썼었죠, 그죠? 스윙도 한번 써볼 거예요. 스윙도 써보고 고고도. 고고하고 스윙은 비슷해요, 그죠? 자가, 자가, 자가. 근데 이제 고고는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고고로. 푸른 물결 춤을 추고 날아든 해운대의 밤 또 그렇게 지나가는데. 그거도 써주시고 커팅도 써주시고. 솔밭길을 걷던 우리들의 사랑 얘기가 파도에 일려 사라지네. 네, 총동원해서 하셔도 돼요. 뭐 디스코를 하셔도 되고, 디스코 대신 슬로우 고고를 하셔도 돼요. 하지 말란 법은 없어요. 마음 내키는 주법대로 골라다 쓰시면 됩니다. 대신에 네 박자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네 박자. 사분의 사 박자예요. 거의 뭐 대한민국 노래는 거의 구십오 퍼센트, 구십칠 퍼센트가 다 사분의 사 박자죠. 예. 자, 이제 요점은 다 정리돼 있고, 이제는 여러분들이 몸으로 부딪혀야 돼요. 부딪혀서 스스로 터득하셔야 돼요. 예. 음, 겁내하실 것도 없어요. 부딪혀 보세요. 뭐 누가 심사위원이 오나요? 예. 어디 뭐 국가고시 시험 보는 것도 아니고, 예. 겁낼 필요 없습니다. 틀려도 돼요. 마음대로, 지 맘대로 치세요. 예. 예, 가죽 화음과 아, 주법 몇 개로 지 맘대로 하시면 됩니다. 대신 사분의 사 박자. 대신에 너무 혼자서만 하시면 주법합도 안 되고 뒤죽박죽이 됩니다. 그러니까 같이 소통하시면서 해보시는 거예요. 저는 부딪혀 보시라는 거예요. 혼자 하라는 게 아니고, 예, 오해는 하지 마시고, 예, 부딪혀 보시고 또 저의 하는 방식을 한번 눈여겨 보시고, 예, 그거죠 뭐. 예. 좀 민주적인 교육 아닌가요? 예, 주입식 교육이 아니라, 예. 이제는 주입식 교육은 끝났죠. 이제 예, 자유 자발적으로 스스로 알아서, 예, 뽑을 건 뽑아서, 예, 이렇게 유튜브에도 뽑아보시고 책에서도 뽑으시고 다 뽑아보시고 뽑아보셔서 좀 정리하시고, 어, 또 추려서 간추려서 자기 필요한 것만 소화시키기 바랍니다. 푸른 물결 춤을 추고 물새 날아든 해운대의 밤은 또 그렇게 지나가는데 네, 오른손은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오른손. 아, 지금 무슨 주법을 하고 있다. 예, 무슨 주법에 가깝다 하고 보시고, 뭐 이제 개중에는 뭐, 뭐 주법 같지 않은 주법도, 개발한 주법도 본인 스스로 네 박자 안에만 집어넣는 거예요. 박자만 맞춰서. 예, 그런 것까지는 좀 더 해보셔야 되는 것이고, 우선은 이제 정해진 주법, 뭐 고고, 슬로우 고고, 슬로우 락, 커팅, 뭐 칼립소, 디스코, 뭐 컨트리, 이제 이런 에, 정해진 주법을 배우셔야 되지만, 에, 나중에 이제 노래가 되실 때는 그 주법들을 다 아, 소화시켜서 그게 나오겠지만 똑같이 쓰라는 법은 없어요. 네, 똑같이 안 쓰셔도 돼요. 변형주법, 예. 변형주법이라고 하죠. 예, 자기만의 주법, 변형된 주법. 예. 이 주법은 변형시킬 수 있어요. 그러나 이제 화음은 예, 가족 코드를 다 온전히 가져와야죠. 예, 장단이 맞아야 되니까. 예, 화음은 변형시킬 수가 없습니다. 예, 주법은 변형할 수가 있어요. 예, 본인 나름대로의 주법. 단지 박자만 지켜주시면 돼요. 사분의 사 박자. 예, 그래서 일부러 여러 가지 주법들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예. 커팅만 하는 게 아니고, 슬로우 고고만 하는 게 아니고, 디스코만, 디스코만 하는 게 아니고, 고고만 하는 게 아니고. 푸른 물결 춤추고 물새 날아드는 해운대의 밤은 너그럽게 지나가는 이렇게 변형시켜서 그 분위기에 맞춰서 넣어주는 거예요. 주법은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시면 어렵죠. 하지만 기본적인 것만 되시면 그 다음서부터는 본인의 창의력이죠. 뭐 본인이 개발하시고 본인이 부르고 싶은 대로 부르는 거예요. 정이란 무엇일까? 주는 걸까, 받는 걸까. 받을 땐 꿈속 같고 줄 때는 안타까워. 정을 쌓고 정에 울며 사랑 사랑 내 가슴에 오늘도 난 모르게 무지개 뜨네. 이 어떤 주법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 그 노래에 맞춰서, 본인의 그, 그 필에 맞춰서, 필링에 맞춰서 얼마나 좋아요. 아, 자기가 하고 싶은 노래를 부를 수 있다는 거, 자기 느낌대로, 예, 그때까지 함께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정확한 뭐 주법을 하라는 건 아니에요. 예. 가사만 외우시면 거기에 맞춰서, 그 필링에 맞춰서 그때 때에 따라서 노래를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그게 인생의 참 행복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본인이 부르고 싶은 노래를 본인 스타일대로, 예, 그때까지 같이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너무 뭐 주법 코드에 너무 얽매이지 마시고, 이렇게 아, 저렇게 노래를 자유자재로 지멋대로 하는구나. 예, 그때까지 지멋대로 하실 때까지 함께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장마에 저지대 분들은 각별히 조심하시고, 예, 비 피해 예, 입으신 분들은 빨리 복구하셔서, 예, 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시고 화이팅 합시다. 사랑합니다.